자, 323번 보겠습니다. 자, 루트 72분의 8을 예쁘게 만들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으래. 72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36 곱하기 2죠. 자, 루트 밖으로 나가니까 6루트 2분의 8, 약분하니까 3루트 2분의 4 되고요. 유리화 합시다. 그러면 3, 2, 6, 4 루트 2, 약분하니까 3분의 2 루트 2가 a 루트 2와 같은 꼴이죠. 따라서 a는 3분의 2구나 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다음 거 루트 5분의 6이 b 루트 5다 라고 했으니 루트 5분의 6을 각각 유리화하도록 하자고요. 자, 그럼 루트 5, 루트 5 곱해질 거고 5분의 6 루트 5 되겠죠? 얘가 b 루트 5와 같기 때문에 따라서 b는 5분의 6 되시겠습니다. AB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이므로 3분의 2 곱하기 5분의 6 없어지면 정답은 5분의 4로 구할 수 있겠네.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끝!